음.
후보지로 선정된 곳인데 역세 그 연신내역의 주변에 한, 세 군데가 있어요. 당연 더 좋다고 할 수 있죠.
더 좋다고? <laughs> 그러니까 약간 제가 그걸 또 집어낸 겁니다.
네.
어, 왜 새들려니까 연신내로 올라가지?
아, 나 진짜. 네.
아, 이게 예, 이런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오늘 방송을 좀 준비를 했고.
마상이네 진짜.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안녕하십니까. 대단한 부동산 꼰대 김학주입니다.
꼰대 권기현입니다.
권꼰대님, 최근에 은평구가 이 몇 주 동안 서울에서 지가가 가장 많이 뛴 지역 구, 스물네 개 구 중에서 스물다섯, 아, 스물다섯 개 구죠.
네. 네. 아, 네네네. 네네네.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뛴 지역 항상 삼 위 안에 들어갔어요.
네. 어, 진짜요?
네.
오, 의외인데요?
그 무슨 호재가 있길래 은평구가 그 많은 사람들 인기를 얻어서 아파트 값이 그렇게 폭등하고 있을까?
음. 네. 아, 상대적으로 다른 데가 많이 뛰고 좀 늦게 뛰어서 덜 뛴 데가 이제서야 뛰다 보니까 최근에 자료만 비교하니까 거기가 좀 상승률이 높은 게 아닌가.
네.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호재가 있어서 요즘은 호재가 있는 지역이 뛰고 있거든요.
아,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다 전반적으로 뛰었기 때문에 호재가 없으면 더 이상 안 뛰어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호재가 있어서 뛰는데 은평구 호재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GTX-A 가장 빠르게 개통이 될 예정인, 그 다음에 신분당선이 연장돼서 돌아가죠, 이제.
A. 음, 음, 음. 강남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지네.
그렇죠. 그동안에는 삼 호선 라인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세 개 노선으로 이제 바뀌게 되니까.
아, 네네. 어, 거기다 또 재개발하는 지역도 많다면서요.
어, 많죠. 녹번동부터 해갖고 홍제동 일대부터 해갖고 재개발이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고, 신규 아파트가 많이 공급이 되다 보니까 신규 아파트 가격을, 가격이 선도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오늘 구독자분 질문을 보고 제가 은평구 이분이 물어보는 지역도 좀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은평구에 대해서 어떤 GTX 주변이 어떠, 어디가 좋을지, 신분당선 주변 투자 가치가 있을지 이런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음. 네네. 음. 네네. 음. 아, 그래요?
권군대님한테.
네.
은평구 전문가이시잖아요.
저는 용산 강남 전문가, <laughs> 서울 전문가죠.
아, 그래요? 은평구, 아, 서울 전문가.
네네네.
은평구 잘 아시잖아요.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은평구에 대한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고 싶으니까 오늘 구독자분 질문 소개해 주시고 이 저희 방송 끝나고 은평구 전반적인 거에서 좀 설명을 해 주세요.
네네네. 음. 어, 알겠습니다. 그럼 영상부터 보고 올까요?
네, 한번 아니 오늘 저기 구독자분 질문이 뭔지 좀 얘기해 주셔야죠.
아, 그럴까요? 네, <laughs> 그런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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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은평구의 방 네 개짜리 다세대 주택을 재개발이 될 걸 기대하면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재개발이 가능할까요? 아니면 다른 선택을 해야 할까요? 라고 고민하고 계신 분이네요.
네.
음, 일단 내용부터 보고 와서 이제 자세한 내용을 한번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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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역촌동 일대가 보면은 아래쪽으로는 증산뉴타운 있고 위쪽으로는 이제 연신내역이 있어서 뭐 지티엑스에 대한 호재도 있고, 또 대조동 일대 같은 경우는 대규모로 이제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주변 지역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전부 다 노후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단독 다세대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개발에 대한 기대치를 많이 갖고 있어요.
네. 네.
이 재개발이 되려면은 기본적으로 반드시 두 가지 요건은 충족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어, 세 가지, 나머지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정도, 그래서 총 한 세 가지 정도의 요건을 충족을 해야만 개발구역으로 지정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첫 번째가 노후도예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개발할 수 있는 면적 자체가 어느 정도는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이 역촌동에 있는 우리 이제 따님께서 보유하고 계시는 다세대 주택은 면적은 나와요. 이 문제는 뭐냐면 이 노후도를 채우지 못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노후도를 채우지 못했고 면적은 충족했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로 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개발이 되기에는 현재로는 가능성이 좀 낮아요. 이에 대해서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어, 연식 자체가 좀 오래됐고 또 한 번은 갈아타야 될 필요가 있는 시점이 된 것 같아요. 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오 년 내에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요건을 충족하기 어렵다라고 판단되면은 더 노후되기 전에 한번 갈아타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 우리 아버님께서 질문하시기를 요걸 매도하고 새절역 주변으로 가는 거하고 다른 군데 한 군데를 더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이왕이면은 여기에 있는 보다 역촌동보다는 새절역 쪽으로 가는 게 좋은 게 여기에 이제 경전철 연결 노선들이 계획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서부선 같은 경우가 이제 여의도로 연결되는 부분이 호재가 있는 곳이에요.
네. 네.
그래서 단순하게 재개발이 되지 않더라도 그 주변이 개발되지 않더라도 충분히 수요 증가에 의해서 가격 상승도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 두 룸, 투룸이나 아니면 쓰리룸 정도로 선택을 하시고 어, 지어진 지는 오 년 이내에 된 걸로 어, 새절역 역세권 쪽으로 옮겨가시는 게.
네.
자, 우리 공구님 잘 들었습니다.
네네.
자, 그래서 요 역촌동에 우리가 은평구 하면 다 재개발이 많이 되는 줄 알았는데 노후도가 안 나오는 지역, 그러니까 새 빌라가 많은 지역은 재개발이 안 되는 지역도 많나 봐요.
네. 당장은 안 되더라도 뭐 나중에 좀 시간이 걸린다는 측면이 있죠.
어, 네, 네, 네.
네.
근데 뭐 그러면 시간이 걸리면 기다리면 되잖아요.
근데 언제 될지 또는 확실하게 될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고 그 기간 내에 또 다른 걸 투자했을 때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면 굳이 이제 계속 보유할 이유는 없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역촌동을 팔고 좀 노후도가 나오면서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 또 개발이 되더라도 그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 이런 쪽으로 갈아타는 걸 권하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새절역 쪽을 말씀하셨는데 이 새절역 쪽 말고 조금 더 위쪽으로 해서 어, GTX가 들어서는 지역 또는 불광역 또는 뭐 독바위역처럼 신분당선이 들어서는 지역, 그런 쪽으로 갈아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네네. 음. 네네. 네네. 그렇죠. 근데 그 주변 지역을 이제 지도를 보면서 얘기를 하면 좋은데 거기 같은 경우는 재개발 구역으로 이미 지정된 곳들이 많고 이제 빈틈이 좀 있으니까 그건 아마 자세하게 설명은 지도를 보면서 설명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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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분이 역촌동에 다세대주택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요 주변이 노후도가 안 나오니까 조금 더 어차피 노후도가 안 나오는 거 조금 더 투자 가치 높은 지역으로 이제 갈아타라라고 하셨는데, 이왕이면은 돈을 조금 더 보태더라도 노후도가 나오는 지역 쪽으로 좀 가서 기다리는 게 좋잖아요.
음. 네네. 음. 아, 그렇죠.
왜냐면 서울시라든지 또는 뭐 정부에서 신규 재개발 구역을 매년 한 사십 개 이상 매년 지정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물론. 네네. 네네네.
많으면 육십 개까지.
어, 그렇죠.
이제 계속 공급 부족이라고 이제 시달리면 육십 개까지 할 수 있는데, 그게 또 은평구에도 굉장히 많이 배정이 될 수 있잖아요.
음, 음. 어, 그렇죠.
일 년에 어떻게 보면 은평구가 한두 개 정도는 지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어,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런 노후도 있는 지역으로 조금 더 갈아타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우리 권꾼대님 생각에는 그렇게 추천할 만한 지역, 특히 뭐 연신내역처럼 뭐 GTX 호재가 있다든지 독바위역처럼 뭐 신분당선 들어온다든지 강남 접근성이 좋아지는 지역이 개발되면 가치는 더 크잖아요.
네네. 음. 네. 네네. 네. 음. 네네.
아니 개발이 안 되더라도 이런 주변 지역 뭐 개발되는 지역이 뛰면 같이 따라 뛰는 이런 또 동반상승도 볼 수가 있고, 그런 쪽으로 한번 추천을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네네. 그렇죠. 일단은 먼저 뭘 봐야 되냐면 현재 개발이 진행되는 곳을 좀 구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독바위역하고 불광역 사이에 어, 불광 오 구역이 있거든요.
음.
그 다음에 독바위역 역세권의 역세권 개발이 진행되고 있어요.
네. 네.
그 다음에 대조 일 구역이라 그래서 현재 철거가 다 돼서 이미 이제 착공에 들어가 있는 곳이 있고, 또 여기에 이제 갈현동 쪽에 오면 일 구역이 하나 있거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일단, 일단은 이게 제, 민간에서 진행하는 민간 재개발, 민간 재개발은 파란색으로 이제 표시한 지역들이 되고, 지금 이제 약간 빨간색으로 하는 지역은 요 지역, 지금 요렇게 된 지역이 공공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이라고 후보지로 선정된 곳인데, 역세 그 연신내역의 주변에 한, 세 군데가 있어요.
네. 네. 음.
여기 한 군데가 있고 또 뒤에 한 군데가 있어서 총 세 군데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공공에서 추진하고 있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거는 유월 이십구일 이후에 거래를 하게 되면은 현금 청산이 된다.
음. 기억나네요. 우리 권꾼대님 같이 열심히 방송했잖아요.
어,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아무리 좋아도 뭐 정상적으로 진행된다는 가정하에서 보더라도 여긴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현금 청산이 되기 때문에 투자 지역으로는 적합하지 않는 거죠.
네.
그래서 민간 재개발은 이미 많이 진행되고 가격도 높기 때문에 이 이제 이 역촌동에 갖고 계신 분들이 자금 여건이 되면은 갈 수 있는 곳이고, 그렇지 않은 곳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개발이 가능한 지역들이라고 보면은 아무래도 연신내역을 중심으로 해서 역세권 지역들이 아마 이제 새롭게 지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고,
네. 근데 거기가 이제 신축 빌라가 많, 많아요.
그렇죠. 많죠.
그럼 노후도가 떨어져서 또 시- 지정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역에서 조금 더 거리가 있는 쪽으로 접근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신축들이 역에서 가까운 쪽에 집중이 되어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쪽 지역은 입지 여건이는 훨씬 더 좋지만 개발 가능성 면에서는 오히려 가능성이 좀 낮은 거죠.
음, 음. 조금 더 먼, 먼, 먼 데로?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갈현동 일대라든지 이런 데처럼 이렇게 가까운 데는 좀 빼고 먼 지역들 위주로 해서 보시고, 여기 보면 이제 갈현 이동도 있고요.
음, 음, 음.
아래쪽에 대조, 대조동도 보면 대조동이 주민센터 일대도 있거든요. 물론 여기가 지금 현재 백 퍼센트 용, 그 노후도를 갖추고 있는 건 아니지만 시간이 조금만 간다면 갖출 수 있는, 지금 현재는 아니지만 예를 들면 육십칠 퍼센트가 필요한데 지금 현재 한, 아, 그렇죠.
네. 동의율이, 동의율이. 네, 네,
동의율이라든지 또는 노후도율 삼분의 이 정도의 이상의 노후도를 채워야 되는데 약간 못 미치는 지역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네.
그런 지역들을 중심으로 해서 보면 갈현동 이동이랄든지 일대, 일대라든지 이런 지역들이 오히려 투자성 면에서는, 어, 또 재개발을 바라보시는 중에서 가능성 면에서는 훨씬 더 높은 지역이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음. 그럼 이제는 뭐 실거주도 역세권보다 여기서 먼 걸 사야겠네요.
그러니까 개발을 원하시면은 이제 여기 같은 경우 연신내역 같은 경우에 이 연신내역의 특성을 파악을 하고 그거에 해당되는 지역을 투자를 해야지 모든 지역에서 역세권이 아닌 지역이 오히려 재개발이 된다라는 걸 일반화시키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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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이랬더라고. 이천오 년도에 뉴타운이 활성화됐을 때 노후도가 되게 중요했어요.
네네. 음.
그때 노후도가 굉장히 셌어요, 지금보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가까운 것들은 개-, 재개발이 안 되고 저 산 밑에가 다 재개발이 된 거예요.
음. 네네.
지정됐고.
네네.
그러다 보니까 땅이 여기서 가까운 건 쌌어요.
음.
그 산 밑에가 훨씬 더 비싸진 거야. 그 재개발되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근데 여기 이제 또 한 이, 삼 년 지나니까 이제는 사람들이 그 산 밑에가 되게 비싸졌잖아요. 이제는 사람들이 전부 다 다시 내려와. 개발이 안 되더라도 역세권이 좋다고 다시 역세권을 또 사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흐름이 지금 만약에 재개발 위주로 흘러간다면 지금도 요 연신내 주변에서도 재개발이 빨리 이루어지는 지역, 또 재개발 예정이 이루어지는 지역 위주로 뛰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그게 조금 한 이, 삼 년 지나면 전체로 번질 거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저는 이 녹번역 역촌동 쪽이나 새절역 쪽 내려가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모든 개발이나 이런 축들이 전부 다 연신내나 녹번 또는 이 불광이나 독바위 쪽으로 몰려 있으니까 개발이 되건 안 게, 안 되건 이 주변에 모여 있으면은 개발이 먼저 되는 게 뛰더라도 내 건 좀 덜 뛰더라도 이, 삼 년 후에는 또 따라 뛰니까 이 불광 연신내 주변에서도 안 뛴 지역, 덜 뛴 지역을 사는 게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본 바로는 그게 가장 많이 상승하기 좋은 그런 흐름이더라고요.
네네. 음. 네네. 음. 아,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한 가지 더가 지금 최근에 보면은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라 그래서 지금 이제 어제 정도에 세 군데를 지정을 했거든요.
네. 네네.
공덕역 주변이나 둔촌역 주변에 이렇게 역세권 지역에서 역세권 개발은 일반 민간 재개발에 비해서 노후도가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면은 가능한 걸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오히려 일반 민간 재개발, 주택 재개발보다 역세권 개발은 용도 지역도 올려주죠.
네. 노, 음.
높이 상승력, 그러니까 사업성도 좋죠.
음.
그런데 노후도까지도 좀 완화를 해서 적용을 하다 보니까 반드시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아까 우리 질문 자체가 재개발 가능성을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까지도 흐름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
음. 그러면 이제 새절역보다는 이 연신내 쪽으로 올라와서 투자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어, 그럼요. 당연히.
더 좋다고?
더 좋다고 할 수 있죠.
<laughs> 그러니까 약간 제가 그걸 또 집어낸 겁니다.
네.
어, 왜 새절역이니까 연신내로 올라가지?
아, 나 진짜. 예.
아, 이게 예, 이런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오늘 방송을 좀 준비를 했고, 그다음에 또 하나 좀 기억을 해도 좋을 게 이게 지금 정부에서 우리가 서울 입주 물량이 너무 부족하잖아요.
마상이네, 진짜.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그렇죠.
이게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가면 더 부족해지거든요.
네네.
그럼 정부 마음이 되게 급해져. 집값이 막 계속 뛰면.
맞죠. 그렇죠.
그러면은 마구 풀어주잖아요, 지금.
음.
오피스텔도 주택처럼 거주할 수 있게 막 풀어주고 있잖아요, 점점.
바닥 난방 막 완화하고 있죠.
예, 막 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이것처럼 지금 노후도가 안 나오는 지역들을 노후도를 더 완화시켜 주더라도 일단 개발을 먼저 하려고 점점 더 서두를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 재개발이라고 하는 게 저는 이제 만약에 진행되는 주민, 주민들도 너무 서두를 필요 없고, 그죠?
아.
서울시하고 정부에서 막 경쟁해서 혜택을 주잖아요.
음. 음.
그 다음에 재개발에 안 되더라도 그거 너무 요번에 떨어졌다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예.
그러니까 주민들보다 정부와 서울시가 더 조급증이 심해.
음, 더, 더, 그, 그니까, 그니까.
어.
그러니까 마음 급하게 먹지 마시고, 좀 여유 있는 마음으로.
그렇죠.
그래서 너무 지금 지정된 지역 너무 비싸게 사지 말고, 지정되지 않은 지역 주변, 좀 저렴한 거. 여기 연신내역 쪽도 지금 뭐, 지정된 데는 빌라 한, 투룸이 뭐 오, 육억 해요. 근데 지정되지 않은 지역은 삼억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육억짜리, 오억짜리보다는 삼억짜리를 잘 골라서 사신다고 한다면 얘네가 결국은 다 따라잡을 거다.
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서 상투 잡지 마시고, 아주 아래쪽 바닥에 있는 거, 아주 아- 그게 훨씬 더 안전하거든요. 그런 쪽 위주로 저는 투자를 하시라고, 리스크를 관리하시라고 그런 말씀 오늘 좀 더 당부드리고 싶었어요.
어, 핵심 포인트를 잘 집어주시네.
네네네. 네.
역시.
저희가 뭐 이렇게 뭐 되게 뭐 멋있는 말은 못해도 <laughs> 이런, 이런 솔직한 말을 잘 하잖아요.
어, 그럼요. 도움되는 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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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경험이 많으니까 일단은 경험이 많으니까.
네. 어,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자, 저 이런 재밌는 내용 저희가 앞으로 계속 방송해 드릴 테니까 자, 구독하고 알람 설정 같이 해주시고 조금이라도 도움 됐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십시오. 자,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